안녕하십니까, 파깨비입니다. 성균관대 학술적 글쓰기 강의 두 번째 날에 대한 브이로그를 간단히 하겠습니다. 이번 주까지 수강 신청 기간입니다. 그래서 어, 강의를 소개하는 기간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제 경우에는 그냥 바로 진도를 시작을 해요. 그래서 오늘의 경우에는 케이팝 데몬 헌터스 이제 유튜브 비디오를 보여줬는데 출석을 부르면서 그 비디오를 틀어줬어요. 주로 제가 그렇게 잘 합니다. 왜냐하면 출석 부르는 시간도 조금 아끼고 그 다음에 학생들한테 수업이 시작이 될 때 오늘 강의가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라는 기대도 좀 주면 좋지 않겠나. 실제로 그런 기대를 갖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런 의도로 비디오를 틀어주죠. 그 다음에는 곧바로 수업을 시작했습니다. 마치 약간은 장난기를 넣어서 케데헌 유튜브 본 거하고 수업하고 상관없다는 식으로 강의를 시작을 했어요. 오늘 수업은 요약을 중심으로 해서 현안 문제 주장 근거 핵심어로 나가는 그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걸 강조하고 시작을 했습니다. 교과서에 그 앞에 내용도 있는데 원론적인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학생들은 대체로 그것을 경험 없이 들으면 조금 그 의미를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간단히 설명하고 학생들한테 가장 짧은 교과서의 예시 지문을 읽고 요약을 해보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리고 시간을 좀 줍니다. 학생들이 나름대로 요약을 한 다음에 제가 학생들한테 강조를 많이 해요. 뭐라고 하냐면 여러분들은 아직 아무것도 안 배웠다. 그래서 글을 못 쓰는 것이 당연하다. 그렇지만 어쨌든 요약을 하고 여러 가지 글을 써보면서 자기가 현재 글쓰기에 가지고 있는 어, 문제점들을 드러낼 필요가 있다. 그리고 그것을 하나하나 고찰을 해서 개선시켜야 되고 왜 그것을 고쳐야 되는지를 알고 공부를 해나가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학생들한테 글을 받아서 이제 타자를 쳐서 화면에 띄우죠. 그리고는 그 각각의 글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짚어봅니다. 이제 좋은 표현, 그리고 특히 글을 쓰는 입장이 아니라 글을 읽는 입장에서 내가 쓴 글, 이 글을 보면은 어떻게 이해를 하겠냐, 이렇게 이제 설명을 해요. 그런데 학기 시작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쓰는 글이 짧습니다. 짧은 글에서는 문제점을 드러내기가 좀 어려워요. 학생들이 그걸 읽고 문제점이라고 지적을 했을 때 그게 문제점이 아닌 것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케이팝의 성공적인 원인을 이야기를 하면서 케이팝 댄스를 먼저 예를 들었어요. 케이팝 댄스는 다른 아이돌 그룹의 댄스보다 훨씬 성공적일 만한 이유가 있다. 이것을 분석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여러 구성원들이, 여러 멤버들이 같이 춤을 출 때 동작이 일치하는 칼군무, 그 다음에 케이팝 안무가 굉장히 잘 구성이 되어 있는데 어떠냐면 많은 멤버들을 한 명씩 차근차근히 보여준다는 초점화를 잘 이루고 있다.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여러분의 글에서도 똑같은 일이 이루어져야 된다. 좋은 편은 똑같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초점을 형성하기 위해서는 질문과 대답 관계로 초점을 형성한다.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질문과 대답 관계가 이렇게 이렇게 활용된다. 이런 이야기를 쭉 합니다. 상세한 것은 파깨비 채널에 있는 학술적 글쓰기 공부 영상들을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단 여러분들이 학술적 글쓰기를 진작에 연습을 안 하실 거면 그, 그 영상들이 그렇게 재밌진 않아요. 그래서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대충 케이팝의 댄스들을 비교 분석하면서 시간은 다 갔고 학생들은 어 마지막으로 온라인을 통해서 과제를 부여받았습니다. 그것이 일 주차 두 번째 강의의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제 마침내 시작이 되었고 일 주가 다 흘렀네요. 다음 주부터는 본격적으로 수강 신청이 확정된 학생들과 함께 학술적 글쓰기 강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